안녕하세요. 키리안 수타 소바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음식인 소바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메밀면을 대하는 일본인들은 단순한 면 요리를 넘어 시대와 문화를 담고 있는 특별한 음식으로 여깁니다. 지금은 당연하게 여겨지는 서서 만들던 제면 방식 뒤에 앉아서 만들던 역사적 배경이 숨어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면을 뽑을 때 앉아서 만들던 시대에서 서서 만드는 시대로 변화하게 된 과정을 거슬러 올라 그 배경에 숨겨진 다양한 요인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초의 소바는 어떻게 만들었지? 출처 입력. 십팔 세기 일본 음식 문화의 전파에 영향을 미친 외부 요인들을 분석하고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자 합니다. 일. 메밀가루로 만드는 국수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과거에는 소바를 주로 앉아서 만들었습니다. 가정에서는 물론이고 천팔백칠 년 에도에서도 무릎을 꿇거나 허벅지를 세운 자세로 낮은 테이블에서 소바를 만드는 모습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십칠 세기 중반의 그림에서도 무릎을 완전히 꿇고 소바를 만드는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의 칼국수와 같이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이. 교토에서 발견된 새로운 사실, 서서 만드는 소바. 하지만 모든 지역에서 앉아서 메밀국수를 만들었던 것은 아닙니다. 천칠백십일 년경 교토의 춘화책에 그려진 소바 가게에는 안쪽으로 사람들이 서서 소바를 만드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소바를 서서 만든 첫 기록으로 추정됩니다. 교토는 예로부터 상업과 문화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새로운 조리법이 먼저 나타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림의 연대가 맞다면 말이죠. 삼. 지역별 편차 오사카의 사례. 교토 외에도 오사카에서는 천칠백삼십일 년에 서서 소바를 만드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천칠백구십팔 년의 그림에서는 여러 사람이 테이블을 둘러싸고 소바를 만드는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림 뒤쪽에는 웃통을 벗은 두 사람이 반죽을 밟고 있는 장면도 있어 흥미를 더합니다. 이처럼 지역마다 소바를 만드는 방식에 차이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 음식 문화 전파의 어려움, 전쟁과 통신의 부재. 소바 제조 방식이 널리 퍼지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분쟁으로 인한 단절, 교통 및 통신의 부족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지금처럼 스마트폰이나 유튜브가 있는 시대와는 달리 앉아서 만들던 국수 제면 방법이 서서 만들기까지 긴 시간이 걸릴 수 있었습니다. 바로 옆 동네를 적으로 두었던 곳도 있으니 사소한 정보 교류라도 했다가는 간첩으로 몰릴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새로운 기술이나 문화가 전파되는데 현재보다 훨씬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것입니다. 오. 전통 음식, 어떻게 변화하는가? 소바 제조 방식의 변화는 전통 음식이 시대와 환경에 따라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외부 요인과 지역적 특성이 결합하여 음식 문화의 다양한 변화를 가져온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우리 음식 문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사회가 폐쇄적이고 전쟁까지 치르고 있었다고 가정해보죠. 그 나름의 환경 속에서 음식 문화가 계승될 수 있겠지만 전통 음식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시대의 흐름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을 것입니다. 소바를 서서 만들게 된 사연은 음식을 제조하는 방식의 변화를 넘어 시대와 문화를 반영하는 흥미로운 이야기였습니다. 지역별 편차, 외부 요인, 그리고 시대적 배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오늘날 우리가 즐겨 먹는 소바의 모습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의 먹는 방식으로 굳어진 때는 언제쯤일까요? 대나무 자루에 면을 담고 컵에 따라진 쯔유에 찍어 먹는 방식은 에도 시대부터입니다. 천육백삼 년이 에도 시대의 출발이었고 그로부터 백여 년이 지나야 했을 것입니다. 이신샤 유쿄우시의 소바 전서라는 책이 발견된 해도 에도시대 천칠백오십일 년경이라 십팔 세기 중반 정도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우리에게도 맛의 변천사에 가까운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붕어빵이 그렇습니다. 소바제면 씻어서 만드느냐 앉아 만드냐의 이야기와 비슷하게 포장마차에서 만든 붕어빵이냐 카페의 고급 재료로 만든 붕어빵이냐로 후대에 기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소바는 만드는 방법의 변화였고 붕어빵은 장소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고추장 떡볶이가 신당동의 짜장 맛에서 로제 맛으로, 마라 맛으로 변했고 미래에는 또 어떤 맛이 환영받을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소바를 드실 때 제 글에서 소개한 내용을 떠올리며 그 맛과 이야기를 함께 음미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소바 강사 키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